자, 이것도 어휘 맞지? 11번 어휘 문제예요. Social movements, 사회운동. 그 있잖아. 뭐 성평등, 뭐 인종차별을 없애자 이런 사회운동. 이런 사회운동은 근데 where가 붙어있네? 사회운동들. 그리고 where 묶어주고 where a community expresses a desire for change, 변화를 위한 요구를 얘기하지. 그런 사회운동과 얘도 주어네. All social life. 얘네들은 맞지? 맞잖아. 아, 아니네. 아씨, 어디 뭐야 이거. 이거 묶어 묶어. 아이씨, 젠장. 이렇게 묶으면 되지. And all social life. 이거 왜 쓴 거야? 됐어. 어쨌든 사회운동은 are spaces of 공간 of orderly interaction. 질서정연한 상호작용. 질서정연. Order가 질서란 뜻이 있잖아. 즉 주문이라고 하지 말고 질서정연 이런 뜻은 아니겠지? 상호작용. Operating 작동하는 through recurring practices 반복. 이게 다시 발생하다야. Occur에서 나온다는데 re를 붙여서 다시 발생하는 repeated 반복되어진 practices 연습 맞겠지? 맞지? 연습을 통해서 질서정연한 상호작용한다. 맞잖아. 맞는데? 연습인데 이거? 연습이라고 하지 말고 그럼 뭐 행태? 행동? 반복적인 행동을 통해서. 이것도 말 되는구나. <clears throat> 행동이라고 할게요. 행동. 행동이나 연습이나 뭐. 됐고. These routines 맞잖아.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을 루틴이라고 하잖아. 반복적 행동은 constitute 구성한다. 그룹 스타일을 구성한다. 구성하다 단어 좀 외워. 아, 근데 주제가 잘 안 잡히는데. Actions are repeated. 반복, 이 때는 계속 나오네. 반복된다. And become accepted 받아들여진다 through that repetition. 그 반복을 통해서. 지금 키워드가 반복이거든. 사회운동. 이게 키워드인데. 근데 반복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고 있어 지금. 사회운동이라는 건 변화를 추구하는 거야. 맞아. 맞아. 변화를 원하는 거야. 근데 질서 정연하고 그 다음 반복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와 지금. 반복. 여기도 반복. 됐지? 그리고 여기도 반복. 뭐지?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 Individuals must be able to foresee. 예측, predict. 앞을 보다. 예측한다. The likely responses 반응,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예측해야 된다. And adjust accordingly. 그에 따라 조절해야 된다. 너의 행동을 조절해야 된다고. 조절한다. Accordingly 외워. 뭐뭐에 따라서, 그에 따라서.
야, 니네가 무슨 주장을 하는데 갑자기 우리나라에서 마약을 합법화하자. 아, 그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면 누가 들어? 당연히 안 듣지. 근데 뭐 들을 만한 주장은 뭐가 있을까? 대마초 합법화. 야, 돌 맞아 죽어. 안 돼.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거 안 되고 우리나라에서는 뭐지? 그 교복 자율화 합시다. 뭐 그 정도는 살짝 먹힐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 교복 입지 말고 사복 입자. 뭐 이런 주장할 수도 있지. 그거는 받아들일 수도 있지. 근데 뭐 마약을 합법화하자 그거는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사회 분위기에 맞춰서 하라는 얘기야. 이 반응 얘기가 나온 거야. 그래서 반응. 사람들이 내가 어떤 주장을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 이걸 예측을 해야 된다고. 근데 이게 주제가 I refer to, I mean these destabilizing forces as circuits of action. Stabilizing 아니야? 상대방의 반응을 보고 그에 따라서 조절한다고 했잖아. 그럼 이거는 급진적인 주장을 하는 게 아니라 질서 정연한 주장을 하는 거잖아. 그지? 근데 그게 왜 destabilizing이야? 그지? 이게 왜 사회를 destabilizing. 이게 왜 사회를 불안정하게 만드는 거야? 안정적으로 만드는 거 아니야? 2번 아니야? 나 저거 기다려봐. 이거 딱 봐도 2번이 답인데? 다른 사람들의 반응. 그리고 반응을 예측, 예측. 됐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행동한다. 그 급진적인 주장을 하지 않는 거잖아. 마약을 합법화하자 이런 주장하지 않고 아, 교복을 자율화하는 건 어떨까요? 이 정도 주장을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이거는 사회를 안정화시키는 거지. 왜 이게 불안정이냐고. Destabilizing이 아니라 D를 빼버려야지. 그냥 stabilizing 아니야? 기다려봐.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몰라. 난 자신감 있어. 다 맞으면 어떡하지? 어, shit. 아니야, 맞을 거야, 맞을 거야. 2번이 맞는 것 같아. 그래서 2번을 일단 답으로 체크를, 아, 자신, 아, 일단 해볼게. 일단 해볼게. <laughs> 아니면 바꾸면 되지. 기다려봐. As circuits of action으로서. 자, 됐고. While these assumptions about how others will respond. 에 관한 가정들은, 저 사람이 어떻게 반응할까라는 가정들은 are sometimes upended 하긴 하지만, 뒤집다? 뒤펴지긴 하지만 뭔 소리야? To be useful 뭔 소리야? Expectations must frequently be met. 기대가 충족되어져야 된다. 아, 좀 말이 어려운데. Meet the need 알지? Needs를 충족시키다. Meet the demand 수요를 충족시키다. 그래서 meet the expectation도 많이 쓰는 단어야. 기대를 충족시킨다. 이거는 파란색으로 해줄게. 표현법 익혀두세요. 근데 글이 좀 어려워. Nowhere is this more salient.
<clears throat> Remarkable, outstanding, notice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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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ient, noticeable. 눈에 띄는. 그 어디에서도 더 눈에 띄지. 여기서 제일 눈에 띈다야. 그 다른 데서는 뭐야, 뭐 이거보다 더 눈에 띄는 건 없다. 그러니까 이게 제일 눈에 띈다. 넘버원이다 이거지. In social movement where coordination is crucial. 이게 중요하다. 이것도 키워드네. 기다려봐. 조화를 이루는 게 중요하다. 이게 조정이라고도 하고 조정, coordination, 조화라고도 하거든. 그러니까 사회 운동할 때 너무 극단적인 주장하지 말라는 거야. 야, 니네가 니네 엄마한테 어? 뭐 극단적인 주장을 해. 어? 나 결혼 안 하고 애 먼저 낳을 거야. 그 엄마한테 쌍욕 처먹지. 씨. 뭐 그럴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그건 너무 급진적인 주장이잖아. 아, 프랑스에서는 그게 당연한 거지만 한국에서는 그게 안 되잖아. 힘들잖아. 응? 그래서 coordination is crucial. 그래서 조정을 해야 돼. 니네가 엄마랑 쇼부를 봐야 된다고. 자, interaction is filtered through the collective awareness of what participants believe is appropriate. 맞지? 알맞은 적합한 맞는데 상호작용은 filtered 걸러진다. 뭘 통해서? Through the collective awareness. 집단적 인식. 단어 어려워. 집단적 인식이니까 너의 인식. 엄마 나 전신 문신 해도 돼? 너는 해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엄마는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하겠지. 씨. 뭐 몸에다가 용문신 그리고 그런다. 엄마는 싫어하지 당연히. Of 인식 of 뭐에 대한 인식? What is 무엇이 여기 삽입하고 묶어. 저기 참여자들이 믿는 거야. 이것이 무엇이 적합한지를. 그럼 너네 엄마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너는 된다고 생각하잖아. 그러면 이제 합의를 봐. 어떻게? 야, 전신 문신은 안 되고 저기 손목 같은 데다가 조그만한 하트 문신 그건 내가 봐줄게. 어, 그치, 그거는 봐줄 수도 있지. 조그만한 거는 괜찮지. 근데 큰 건 안 돼. 용문신 이런 건 안 돼. 자, offering feelings, offering feeling words after meetings. 잠깐만, 회의를 한 뒤에 feeling words를 제공하는 것은 감정에 관한 단어를 제공하는 것? 뭐야? Typically positive one, 좋은 감정? Serves as a ritual, 의식, 종교의식 같은 거. 근데 that expresses both 일단 이거 동명사 주어니까 이렇게 하는 것은 serves as a ritual that expresses both individual feelings and collective sentiment. 집단적 감정.
수고 참 오늘 회의 끝나고 아유 고생하셨어요, 수고 많으셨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다 하잖아. 원래 해야 돼. 회사 가서 힘들 프로젝트 끝내고 나면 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뭐 이런 말을 해야 된단 말이야. 당연히 그게 집단적인 건데 감정. Circuits of action incorporate 통합시킨다. The rules of the interaction order 질서 and the content of group cultures in practices that are 기대되어지는. 여기 키워드네. 이런 거 해야 된대. 이런 거 해야 된대. 사람들이 기대하는 걸 해줘야 되고 comforting 사람 기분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걸 해야 된대. However 하지만 이거 뭐야 왜 나와? For interaction to be orderly 이거 질서 정연 within a collaborative group 안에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상호작용이 질서 정연하기 위해서는 근데 서로 협동하는 그룹 내에서 어쨌든 좋기 위해서는 negotiations and adjustments are essential. 맞지? 협상을 해야 되고 니네가 엄마랑 협상을 해야 된다고. 엄마나 전신문신 해도 돼. 엄마는 당연히 안 된다고 하지. 이 쌍놈 새끼 무슨 소리야? 이러면서 어? 그러면은 adjustment를 해야 돼. 이거 뭐야? 조절. 조정이 아니라 조종이라고 아니 조정 조정. 엄마 그럼 나 저기 손목에다가 그냥 조그맣게 글씨 한 5개 정도 그거는 괜찮아? 그래? 그건 뭐 그 정도 괜찮아? 이거 봐주겠지. 그거 얘기하는 거네. 합의. 자, building relationships that are flexible but durable. 됐지? 그러면은 flexible 하긴 하지만 엄마가 봐줬잖아. 처음에는 예를 들어서 엄마도 야, 문신 절대 안 돼. 아, 나 전신 문신 할 거야. 헐. 야, 전신 문신 하지 말고 조그만한 거는 괜찮아. 이게 flexible 해질 거예요, 엄마도. 그리고 그래야지 durable해지지. 지속 가능한 durable. 뭐 단단한 튼튼한 내구성이 좋은 이렇게도 쓰고 durable 오래 지속되는, 그치? sustainable 써도 될 것 같아. 이래야 돼. 그러니까 너무 급진적인 주장을 하면 안 돼. 아 그게 안 돼. 조화를 이루라고 했잖아 내가. 그러니까 너무 급진적인 주장하지 말고 엄마가 받아들일 만한 주장을 하란 말이야. 이해됐지? 응. 자 보자. 뭐야? 답 2번 맞지? 나 맞는 거지, 그지? 사회를 안정 다 아니 다 끝나고 나서 뭐 되게 좋은 내용이 나온 거잖아. 어? 타협을 해가지고 적정한 선에서 이제 끝내라 이렇게 나왔잖아. 그럼 그렇게 하는 게 당연히 안정화 시키는 거지. 안정화지, 안정화. 이게 왜 불안정하는 거야? 자, <clears throat> 당연히 stay에서 나온 단어고. 그래서 stable 안정적인, 머무르는 그러니까 안정적인, stability 안정성. 이건 이제 stabilize 동사도 있어서 나온 거야. 안정화시키다 이렇게 나온 거란 말이야. 네, 앞에서 d를 붙이면 이제 불안정하게 만드는 거지. 이게 안정화.
안정화시키다. 사회를 안정화시키는 거야. 타협을 해야 돼. 너무 극단적인 주장하면 안 돼. 알았지? 어, 이해됐지? 근데 글이 좀 어려워. 근데 이런 거에서 빈칸 추론 시험 문제가 잘 나와. 어, 아니 원래 이런 거에서 내는 거야. 빈칸 추론은. 왜 약간 뜬구름 잡는 이게 무슨 뜻이지? 이해할락 말락 이런 거에서 시험 문제를 내야 애들이 많이 틀리니까. 그래서 이런 정도의 글이 딱 빈칸 추론을 내기에 알맞은 글이야 이게. 어, 조심해야 돼. Collective awareness, 집단 인식. Sentiment, sentimental, 감정, 감정적. 어, 됐지? 어, adjustment 이거 adjust 조정하다 이거 중요한 단어. Negotiation 뭐 다 아는 단어니까 됐고. 내용이 약간 이게 뭔 소린가 했는데 뒤에 가니까 좀 잡혀. 어, 뒤에 가니까 잘 잡혔어. 자, 좋은 글이에요. 좋은 글. 괜찮은 문제야. 글이 좋아. 글. 문제도 뭐 나쁘지 않고 글도 글이 좋아. 여기까지.